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이연복 셰프가 짜파게티로 중화요리 같은 짜장면 만드는 방법을 선보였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녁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맛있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줘. 그러면 갑시다. 우선 재료는 양파하고 요 짜파게티 수프, 그리고 뭐 요런 거 있고 돼지고기, 그리고 짜파게티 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요 재료는 준비 다 됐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면.
그리고 고기는 서로 안 눌어붙도록 잘 비벼가지고 굽습니다. 그리고 뭐 고기는 뭐 아무 고기나 넣어도 상관없다고 하네요. 우리는 삼겹살을 일단 넣었습니다. 자, 서로 안 엉겨붙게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고기는 바싹 익혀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거 잊지 마세요. 자, 맛있게 구워지고 있죠. 그리고 삼겹살에서도 기름이 오늘 적당히 넣은 것 같네요. 고기가 적당하게 익었으면 이제 준비한 양파를 넣도록 할게요. 넣어봅시다. 이제 양파하고 고기를 같이 볶아줍시다. 눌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줍시다. 그리고 양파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이제 짜파게티에 요 건더기 수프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 양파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 양파하고 삼겹살을 같이 볶으니까 와, 냄새가 진짜 입맛을 돋구네요. 양파가 그렇게 빨리 익지는 않네요. 그리고 저희는 양파를 애가 있어서 바짝 익혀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바짝 익혀줍니다. 그리고 옆에 냄비에 짜파게티 면을 끓여야 되기 때문에 물을 같이 동시에 끓여줍니다. 옆에서.
물이 익으면 면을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느 정도 좀 익었다 싶을 때는 소스하고 양파하고 고기하고 뭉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조금씩 부어줍니다. 빛깔 좋죠? 완전 중화요리식으로 됐네요. 아, 냄새 진짜. 하. 볶은 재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와, 진짜 이거 잘 볶았죠? 완전 중화요리식으로 돼 있어. 중화요리식으로. 와. 하, 진짜 이렇게 먹는 방법도 있네요. 자, 이거 거진 다 볶아진 건데 이 카메라상으로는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coughs> 빛깔이 진짜 간짜장 있죠? 간짜장 소스와 똑같이 생겼어요. 와, 봐봐요. 와, 진짜 소스 빛깔이 좋죠? 와. 이제 라면이 면발이들이 이제 익어가고 있죠. 그리고 소스는 이제 아까 전에 다 만들어 놨고, 그리고 요런 그릇을 준비해 가지고 라면이 면발이 익으면 면을 요 그릇에 붓고 짜장 소스를 그 위에 붓도록 할게요. 면이 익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이제 면을 요렇게 분포를 시키고 그다음에 짜장을 붓도록 할게요. 진짜 짜장 같아요. 진짜, 진짜 중국집에서 파는 짜장 같아요.
어? 네.
그리고 저희는 지호가 있어서 지호한테는 이제 고춧가루를 안 넣을 건데 저희 집사람하고 저한테는 고춧가루를 조금씩 넣을 거예요. 그러면 완전 중국집에서 먹는 짜장면이 되겠죠.
예. 예.
기대됩니다.
저도 보여주세요.
지호야 이리 올라와.
와.
보여?
예. 와. 안녕하세요, 지호입니다. 오늘은 아까 엄마가 해준 짜파게티 먹을 건데요. 잘 먹겠습니다.
중화요리식으로 한번 비춰줘 봐봐.
약간 비주얼. 저요. 비주얼.
이제 비벼봐.
근데 약간 냉면 그릇 같은데, 냉면 그릇 같아.
<laughs> 당근.
어?
난 숟가락 먹어.
밥이에요. 더 가까이서 보여주겠습니다.
이제 짜장에다가 밥을 비볐습니다.
자, 아빠도 좀 주겠습니다.
밥이 따뜻해야 되는데 싫어.
난 별로 많이 안 먹을 거라서 아빠 많이 줘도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밥을 안 먹고 싶은데.
다 줘야 돼. 그럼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다 줘 그럼. 그냥 퍼지 말고 그릇을 통째로 줘.
됐어.
그래?
응.
됐어. 그럼 물 수 있지?
아니?
숟가락에 밥을 먹어.
아빠 다 줄.
지호 이제 안 물 거야?
그럼 요거 그릇 놔도 아빠 그릇.
어.
배불러?
어.
그럼 됐어.
자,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저 배불러서 다음에 만나요. 바이.